안녕하세요, 민트요미인데요. 만나서 정말 반가운데 드디어 영상을 올려서 드디어 영상 올렸는데 꼭 봐주시면 좋겠는데 오늘은 그 친추 이벤트랑 그리고 콜라 애니님이랑 저랑 같이 하는 영상이랑 또는 이제 다음 시간 소름 돋는 퀴즈 진짜 맞추기 2탄 올릴 계정입니다. 한 둘은 말고 두 개 중에 한 개인데 두 개로 할까 아니면 한 개로 할까 고민이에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하나요? 저는 아무래도 저는 그냥 소름 돋는 퀴즈 맞추기 2탄은 내일 하도록 하고, 그리고 친추 이벤트는 30일 되면 할 거고, 구독자가 많으면 할 거예요. 그러니 그러지 생각하지 말고. 머리 풀렸네? <laughs> 또는 그 광고를 본다, 안 본다 그런 영상을 찍을 거만 생각하는데, 그래가지고 저는 그동안 했어요. 나 그리고 정말 제가 언제나 할 건데요. 먼저 이런 게임들을 가져왔지만, 목소리 작은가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, 이 한둘? 그런 거 사는데, 손 도는 동영상 그거 정말 기대됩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친추 이벤트랑 광고를 보겠나 안 보겠나 그 동영상을 그런 거 같은 거 딱 30일 돼야 하는 건가요? 하지만 괜찮아요. 왜냐면 26일에 친추 이벤트 말고 그 광고를 보겠냐 안 보겠냐 그 동영상을 올릴 건데요. 특히 조용하게 있는데 구독을 해야 됩니다. 아니요, 영상을 못 올려요. 정말 기대되죠? 아, 목이 있나봐. <laughs> 그러면 진짜 기장되게 오늘 제가 진짜 합니다. 만약에 댓글에 보는데 아, 없구나. 그 댓글 볼 건데 동영상을 안 보겠다, 보겠다 그런 것을 이제 만약에 댓글이 없다 그러면 제가 스스로 알아서 할 거예요. 아, 근데 저도 몰라요. 그러니까 댓글에 혹시 모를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러면 하트를 받을 것입니다. <laughs> 하트를 받을 건데요. 그러니까 제발 댓글을 부탁드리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진짜 긴장되시죠?